이게 저녁에는 이렇게 딱 오므려요. 낮에만 이렇게 활짝 피는데 아우 이쁘네요. 그 옆에 아이보리. 제가 아이보리를 참 좋아해서 아이보리만 지금 이쪽에 이렇게 했고, 이파리 뜯어가지고 이렇게 번식시켜서 하나 까도 이렇게 백봉. 얘도 한 10년, 아, 다 나이배기들이에요. 얘네들 다 백봉. 저 뒤에 라우이, 뽀얗게 하얀 게 라우이거든요. 쟤네들도 한 10년 나이배기. 아, 벌레잡이 제비꽃인데 이렇게 많이 번졌어요. 저 뒤에도요. 아우, 작년엔 도대체 뭐 한 몇 달 갔어요. 몇 달 동안 이 벌레잡이 제비꽃을 분홍색으로 피는 거를 봤거든요. 나중에는 아, 저 고만 좀 피지. <laughs> 지겨워. 그런 생각이 들던. 노랗죠? 아이, 자보 금이에요. 밑에 금이 아닌 애도 있네. 아, 금자 들어가는 거는 식물에서도 비싸요. 별것도 아닌데 희소가치 때문에 그러는가 봐요. 사람들이 흔하게 많이 있는 건 안 좋아하고 귀한 것만 좋아해요. 엽록소가 부족해서 노랗게 되는 그런 건가? 하여튼 아, 저 오늘 여기 축전에 꼭 고노피튬에 꽃 펴가지고 너무 이쁘네요. 이게 여기 아주 특이하죠? 얘네들이요. 말발굽같이 생겼죠? <laughs> 얘네들도 다 각자 이름이 있어요. 이게 빨간색 요런 거는 탄 레드라고 그러고, 얘네들도 다 이름이 명칭이 있고, 여기 위에 이렇게 찌글찌글 되는 거 요런 데를 갖고 창이라고 그래요. 창이 뭐 쭉 꽃이 이렇게 민들레처럼 하얗게 피기도 하고 노랗게 피기도 하고, 꽃 크기도 약간 민들레보다 약간 작아요. 그리고 꽃이 펴요. 그래서 꽃이 지고, 얘는 그냥 이렇게 계속 자라요. 그리고 얘가 탈피도 하고, <clears throat> 탈피하고 나면 여기서 또 이렇게 분할하기도 하고, 그래서 이렇게 여기 저 옆에 새끼 나오는 애 보이죠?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개체수가 이렇게 늘어나기도 하고 그래요. 아주 특이하죠? 저는 이거 참 좋아요. 아, 꽃 필 때 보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노랗고 하얗게 민들레처럼 정말 예뻐요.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어요. 얘는 이름이 있네. 도로시. 아, 얘는 누군지 몰라요. <laughs> 리톱스 이름 다 있었는데, 아, 얘는 알아요. 레슬리, 레슬린가 레슬렌가. 그리고 얘는 이름이 있네. 주도트른 카텔라. 얘는 아, 옵티카. 아이고, 이렇게 요 가운데 이렇게 된 게 여기 꽃 폈던 진 자리예요. 이게 아주 특이하죠? 이러면서 분할도 하고 탈피도 하고 해서 하나 있던 게 두 개 되고 세 개 되고 지금 그랬어요. 사랑초가 여기서 더부살이 하네요. 아이고, 씨앗이 언제 떨어졌는지 이렇게 꽃이, 아유, 하늘하늘하니 꽃이 폈네요. 여기도 꽃대가 올라오고, 여기도 있네. 아이고, 얘들아, 더부살이 하느라. <laughs> 얘는 살몬 콤테스, 얘는 루이스버거. 아, 역시 클래식 아쿠아렐로네요. 꽃이 처음에는 엄청 컸는데 지금 햇수를 묵으니까 이렇게 꽃이 작아졌네요. 처음에는 아주 풍성하니 이 꽃 자체도 크고 이만했어요. 엄청 이뻤는데, 이 제라늄 종류는 이렇게 건드리면 잎에서 특유의 냄새가 나요. 그래서 벌레들이 절대로 꼬이질 않더라고요. 이거 화초로 키워보니까 이 제라늄이 참 키우기가 좋더라고요. 1년 내내 조건이 좋고 거름이 있고 그러면 꽃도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벌레도 없고, 기르기도 이렇게 꽃을 1년 내내 볼 수 있어요. 꽃 종류도 다양하고 색깔도 다양하고 꽃도 풍성하고, 정말 저는 꽃 중에 제라늄이 짱인 것 같아요. 이쪽에 나무같이 생겼죠? 칠렐레 팔렐레 해서 제가 가위로 다 전정했어요. 싹둑싹둑. 이게 <laughs> 소나무, 여기 이렇게 소나무처럼 잘라줬어요. 얘는 댄섬인데 얘도 이렇게 분홍색으로 꽃펴요. 꽃도 참 예뻐요. 제가 또 좋아하는 사랑초예요. 저는 이렇게 가느다란 대가 쭉 올라와서 난창난창 하늘하늘 바람에 흔들리면서 피는 꽃이 너무 예뻐요. 이런 애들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. 잘 자라라고 그래야죠.